1, 2, 3. 오늘은 3구 샷이 무엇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사실상 피클볼 영상, 뭐 특히 영어로 본다면 항상 3구 샷, 영어로는 third shot 혹은 thirds, 이 말이 엄청 많이 나올 거고, 모른다면, 3구 샷이 무엇인지 모른다면 피클볼 IQ 그렇게 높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은 3구 샷 무엇인지 이제 알아보고, 아주 간단한 거예요. 알아보고 앞으로는 3구 중심으로 피클볼을 생각하기 시작하시면 피클볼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쉬워질 거예요. 지금 이게 제가 이제 친구랑 토너먼트를 이제 참여한 영상이고, 이거 게임 3인데 직접 저랑 같이 보시면 이 3구 샷, 아, 이런 거구나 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Here we go. Good
자, 오케이.
teamwork. Here we go.
자, 이거 저예요. 제 파트너는 여기고 이게 공격하는 팀이에요. 자, 서브는 뭘까요? 서브는 1이에요. 1, 9. 전 이렇게 할 수가 없는데, 자, 서브는 1, 9예요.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오케이, 서브는 1, 9. 오케이, 리턴. 리턴 뭘까요? 2, 9. 완전 아주 간단한 거죠. 완전 간단해요. 그쵸? 리턴은 2, 9예요. 2, 9. 리턴은 항상 2, 9. 2, 9예요. 리턴은 2, 9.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거 뭘까요? 3, 9. 이거 바로, 바로 3구 샷이에요. 자, 이거 너무 간단한 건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순서대로 피클볼을 순서대로 생각하지 않은 사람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초보거나 아니면 더 높은 실력을 가지고 싶다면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1, 2, 3. 여기서 공격하는 팀 3구 샷을 치는 거죠. 공격하는 팀만 3구 샷을 칠 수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우리 팀은 지금 3구 샷을 칠 수 없어요. 왜일까요? 순서가 그렇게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항상 우리가 수비예요. 수비. 지금 우리가 수비예요. 그래서 서브하는 팀만 3구 샷 있고 우리는 그런 거 없어요. 우리는 지금 뭐 칠 거예요? 4구. 4구 샷. 자, 그래서 다시 이게 뒤로 가면
Teamwork, here we go.
오케이. 1, 2, 3. 계속해서 우리가 1, 2, 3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순서대로 피클볼 샷을 생각하기 시작하면 피클볼이 훨씬 쉬워져요. 오케이. 1, 2. 서브하는 팀, 즉 공격하는 팀 1, 1구예요. 리턴은 2구, 그리고 서브하는 팀 세 번째 샷은 3구 샷. 어떻게 3구 샷을 치실 건지 한번 볼까요?
You.
오케이. 다시 1, 2, 3.
You.
자, 지금 3구 샷은 부드럽게 드롭을 쳤어요. 드롭을 친 거예요. 이분이 드라이브 말고 드롭, 드랍, 드롭. 이것도 이제 다른 영상에서 설명을 하지만 3구 샷 자체가 큰 개념이고 우리가 3구 샷을 드라이브로 칠 수 있거나 드랍으로 칠 수 있어요. 근데 먼저 3구 샷 자체를 이렇게 피클볼을 봐야 돼요. 먼저 이 순서대로 1, 2, 3, 1, 2, 3. 오케이? 1, 2, 3. 한 번 더. 1, 2, 3, 9, 4, 5, 6.
You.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하셔야 돼요. 다른 포인트를 봅시다.
All good, all good, all good. Feet, that's nice. Here we go.
오케이, 자, 1, 2, 3, 4, 5, 6. 오케이.
0, 1, 1.
0, 1, 1. 자, 그러면은 우리는 뭘까요? 지금 1. 수비하는 팀 2. 그 다음에 우리 둘 다 우리 중에 한 명이 3구를 3구 샷을 칠 거예요. 오케이? 1, 2, 3.
You.
여기 3. 3구 샷을 여기 쳤어요.
Let's
Come on!
봄.
go!
Let's go.
<laughs>
Come on now.
There we go, Johnny.
Let's go.
오케이, 자, 다시 봅시다.
Let's go!
You.
3,
0, 1, 1.
1, 2, 3, 4,
You.
Let's go!
5. 5구 샷은 여기. 4. 이거 4예요. 4. 그럼 제가 이렇게 점프하고 여기 5구. 한 번 더.
0, 1, 1.
1, 2, 3, 4, 5.
You.
Let's go!
Come on! Let's.
하나 더 볼까요? 하나 더.
What a drive.
하나 더만.
1 1 1.
1, 2, 3.
Me. Yours.
여기 3. 3구 샷. 자, 봅시다.
Yours.
3, 5, 7, 9.
Me.
오케이. 이해하셨죠? 자, 앞으로는 피클볼 영상, 뭐 tutorial이나 혹은 게임 보실 때마다 아직 습관 되어 있지 않다면 이것을 습관화 시켜야 된다고 생각해요. 1, 2, 3, 4, 5. 특히 tutorial을 보실 때 혹은 프로 선수들의 게임 경기를 보면서 사람들이 어떻게 3구 샷을 치는지를 그것을 습관으로 만들어 주세요. 3구 샷은 드라이브로 치는 건지 드랍으로 치는 건지 어떤 식으로 다루는 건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기 시작하면 본인도 피클볼 IQ 훨씬 더 높아질 거고 사실 우리도 선수로서 더 잘 치게 될 거예요. 네, 더 똑똑해질 거라고요. <laughs>